일터소명 묵상, 계속 함께 있는 사람 누가? 오늘 말씀 디모데후서 4장 9절에서 12절입니다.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노라. 바울의 인생 말년은 많은 사람들이 그렇듯이 외로움도 느꼈고 매진해오던 일을 정리해야 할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로마 감옥에 갇혀있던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여러 사람을 등장시켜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이 편지를 쓰는 아들과 같은 디모데에게 말합니다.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바울에게는 디모데와 같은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꼭 만나고 싶어서 빨리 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일을 하다 보면 늘 호의적이고 나와 관계가 좋은 사람들만 만나는 것은 아닙니다. 살아가면 갈수록 대인관계가 참 힘든 숙제라는 사실을 경험하게 됩니다. 바울도 그랬습니다. 바울은 외로움을 많이 느꼈습니다. 동역자들을 여러 곳으로 보냈습니다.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보냈고 디도는 달마디아로 보냈습니다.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냈습니다. 오늘 일터의 상황으로 말하면 주재원들을 지방 지점과 해외 지사로 보낸 것입니다. 그런데 데마는 세상을 사랑해서 바울을 버리고 도망갔습니다. 이런 가운데 바울과 함께 있었던 사람이 바로 누가였습니다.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한마디로 말했지만 이 말은 의미심장합니다. 누가는 바울이 선교 여행을 하는 동안에 늘 함께 하면서 자신의 역할을 묵묵히 수행했습니다. 의사였던 누가는 선교팀원들의 건강을 돌보는 팀 닥터 역할도 했을 겁니다. 특히 육체의 가시라고 표현한 심각한 질병을 가지고 있는 바울의 건강을 돌보기도 했습니다. 바울의 비서 역할도 감당했습니다. 선교 여행을 하면서 기록자의 역할도 했습니다. 직접 취재하여 정리해서 누가복음도 썼고 사도 바울을 중심한 이방 전도의 역사를 기록한 사도행전도 누가가 집필했습니다. 누가는 여러 지역을 옮겨다니며 선교를 하면서도 이런 일을 다 해냈습니다. 성실과 인내심이 없이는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누가는 바울과 오래 함께 지냈습니다. 끝내 떠나지 않았습니다. 오늘 누가와 같이 당신과 늘 함께 있는 누가가 누구입니까? 늘 함께 있다는 것은 한 일터에 오래 있는 것을 말하기도 하지만 오래 있기만 하면 누가와 같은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누가가 바울의 전도팀에 꼭 필요한 사람이고 유익한 사람이었듯이 우리도 함께 있어 든든한 누가와 같은 사람이 되도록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누가처럼 제가 속한 조직에서 꼭 필요한 사람, 유익한 사람이 되게 하소서. 함께 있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 훈련 방법이기도 합니다. 함께 하면서 누가와 같은 사람이 되고 또한 누가와 같은 사람들을 만나게 인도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